이렇게 하고 이제 그러니까 일단은 설명을 해줘야 될 거야, 첫째로.
어.
저거 뭐지 이름?
이거?
어. 아니 아니 아까 그거 테...
노마드 태스크인가?
노마드 태스크인가?
잠깐 다시 봐볼게요.
어, 한번 한번 다시 그거 이름만 봐봐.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선생의 자본주의 생존기의 도선생입니다. 아, 오늘부터 이제 저희 좀 새로운 컨텐츠를 이제 시작해 볼 건데, 이제 어, 이제 저랑 이제 앞으로 이 컨텐츠 함께 하게 될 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귀지라고 합니다.
<laughs> 예. 아, 귀지의 뜻은 뭐 차후에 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제 귀지입니다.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가 할 컨텐츠를 네가 한번 얘기해봐.
정약용님, 아, 떡상한 유튜버 중에 한 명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쵸? 예.
그분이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재택으로 돈 버는 방법 중에 노마드 태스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쵸.
한 달이면 팔십만 원씩 추가 수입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저희가 직접 한번 테스트해보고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이제 일단 시, 이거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되죠.
네.
우리가 이걸 왜 하는지.
그쵸.
어, 그걸 <laughs> 설명하고.
아, 아, 그치, 그치.
맞잖아. 아, 저희가 이제 어쨌든 간에 어, 비즈니스 관련 컨텐츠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아, 요, 최근에 뭐 주작 감별사도 있었고 옛날에 무슨 마케팅 감별사도 있고 했었어.
네. 음.
근데 이제 가만 보니까 요새 유튜브에 하도 막 뭐 부업으로 월 얼마를 벌었네, 뭐 돈 버는 법이, 그러니까 신사임당님 이후로 지금 너무 포화 상태인 거야.
네. 엄청 많죠.
이게 과연 이제 신뢰할 만한가?
그쵸.
어.
방법은 많은데
방법은 많은데 이게 진짜 그러면 뭐 돈 못 버는 사람이 어딨어. 현실적으로 이게 과연 진짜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테스트를 해보자 해서 우리가 만든 <laughs> 코너 이름이 부업 감별사입니다. 이제 첫 번째 저희가 이제 할 건데, 하루 삼십 분씩 일주일 하고 한 달을 해서 과연 얼마가 벌리는지, 실제로 진짜 한 달 동안 팔십만 원이 벌리는지.
실제로 저희도 궁금해요.
예. 안 되면 아 이거 정말 <laughs> 이거 약 팔았구나.
안 되면 이거 어?
어.
이거 좀 의심해 봐야 된다.
뭐 되면은 아 진짜 제대로 된 유튜버구나.
이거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대신해서 이제 검증을 좀 해드릴 그럴 예정입니다. 노마드 태스크에 가입을 해서 거기서 이제 뭘 해보라고 하는데 이제 그거를 저희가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예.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그리고 효율은 좋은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오케이. <laughs>
<laughs> 야, 이거 편집하려면은
이제 보이시면은 이제 여러분들 여기 이게 이제 스탑워치, 그치?
여기 있죠.
어. 이, 이걸로 이제 하루 삼십 분이니까 이거 시간을 재가면서 하자고. 근데 이제 처음에 가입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돈 벌어서 뭐 비트코인을 환전하라며. 이제 그것도 이제 다 우리가 정확히 이제 시간을 재서 몇 분 정도 될 것인가 이렇게 재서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그치. 예.
예. 자, 일단 스탑워치 눌러주시고 이제 어, 그치요.
가입부터 시작하는 거죠.
노마드 태스크. 어.
노마드 태스크를 이제 누르고 일단은 그 가입, 그쵸?
노마드 태스크 가입부터 해야죠, 일단. 그때 어, 참여 가능 task만 보기를 눌러야겠죠.
참여 가능 task만 보기. 어, 눌러. 어, 음. 아니, 난 제일 돈 되는 거.
오,
어, 왜 단기간에 돈이 되는 걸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맞잖아. 보면은 어, 리워드 십 달러 이상, 리워드 오 달러 이상, 일 달러 이상, 영 점 오. 그럼 무조건 십 달러 이상 해야지.
십 달러 이상. 맞아. 가성비 좋은 걸로 가야지.
맞잖아.
틱톡 가입 이만 이천 원이라는데 바로?
그래?
틱톡 신규 가입 최고 삼만 이천 원. 최고야. 근데 최고라는 개념이 있네.
일단 그러면 어, 해보자고.
육십사 명, 오십 명, 삼십 명.
네가 그거, 그거 해보고.
이걸로 가, 가보자고. 네, 이거 가볼게. 육 점 영육 유에스디.
어, 뭐 가, 같은 거 해, 같은 거. 그래야 통일되지.
어. 승인,
최소 리워드 육 달러.
어.
어, 어, 뭐 거절됨도 있는데?
신, 어, 이게 그 승인이 되고 안 되고가 있나 보네.
맞잖아. 어, 거절 사유 보기. 음, 뭐야 이거.
칠 일 미션 완료되기 전에 제출하셨다.
일단 슬슬 머리 아프기 시작합니다 벌써.
오픈 카톡 링크 눌러서 저에게 톡 주세요.
예.
오픈 카톡도 들어가야 되네.
아, 그래?
어.
어, 어, 어?
카톡으로 대화 및 일주일간 미션 완료 후에 task는 진행하면 된다고? 그러면은 일주일 후부터 가능하네, 이게 task가. 지금 당장 안 되네. 추천 아니오가 많다, 여기 보니까.
아, 그래?
어.
아, 이게 보니까 task가 안 좋은 것도 있구만.
음.
자, 딴 거. 그 옆에 거.
자, 십 달러에 약간 내가 봤을 때 이런 게 많을 것 같아. 낚는 게.
어, 아, 좀, 좀 그러네.
어.
밑에 건 뭐야? 하루 수익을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코인 시세로 뭐, 그거. 설문조사인데, 이거는?
설문조사.
어.
승인 네 개. 아니요, 이,
이거 씨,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시작부터 이거, 씨.
<laughs> 일단 십?
시작부터 엉망이구만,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좀 느낌 쎄한데?
아, 이것도 오픈톡 링크로 task 신청 전에 먼저 달래.
어. 왜? 뭐 하는 건데?
코인 시세 차익 거래 투자야, 이거는.
그리고 봐, 여기 신뢰도 점수가 task의 최소 참가 미, 자격면 이 task에 참가할 수 없대.
아, 그럼 우리가 task를 참여를 몇 번 해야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네.
어, 일, 그러니까. 어, 그럼 일단 저기 오 달러로 가보자고. 응?
평가순? 아, 오 달러? 그래.
오 달러는, 오 달러는 한번 되, 되, 되지 않을까?
자, 백사십오면 참여 완료. 이런 거 나쁘지 않아.
어, 그거 한번 보자고.
최대 삼 점 오만 원.
야, 오 달러면 이제 얼마야? 한 육천 원?
그치?
자, 한번 봅시다. 일 분 컷 최대 삼 점 오 원 주고. 야, 이거 좀 저기, 저기, 저기 써 있잖아.
음, <laughs> 느낌은 좋아.
일 분 컷 최대 삼 점 오만 원.
음, 느낌, 느낌은 좋아, 느낌은.
그럼 삼만 원 준다고? 일 분에? 이거 너무 좀 자극적인데 한번 해봅시다.
후킹 당한 것 같은데?
이것도 야, 이 task를 근데 왜 이렇게 추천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
아, 얘가 이십오고 아니오가 사십오인데?
글쎄. 아, 일단 유튜브 설명 영상을 보고 따라해야 된대. 또 삼십 분으로 이거 택도 없는데 내가 봤을 때.
어?
<laughs>
아, 씨부레 이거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구만 이거.
빡빡하다 빡빡해. 아, 자.
일단 좀 제일 그러면 싼마이부터 해보자.
<laughs> 영 점 이?
영 점 이부터. 어.
앱 설치.
어, 애플 앱 설치.
아, 백사십사 명, 영 점 삼오 달러.
아, 어, 그래. 그걸 해보자.
가입.
어.
플레이스토어 앱 설치.
벌써, <laughs> 벌써 칠 분 지났습니다.
<laughs>
야, 잠깐, 아, 잠깐, 우리가 그거부터 계산해보자.
아, 이거 괜찮네.
어? 뭐.
이 분 컷. 멜론 뮤직 아티스트 별표 누르기.
멜론 뮤직 아티스트 별기.
<laughs> 이런 걸 해야 돼.
아, 그래.
<laughs> 아무런, 아무런 조건이 없는 거.
어. 아니, 이거 약간 저기 그거 아니야. 막, 어?
어.
옛날에 야, 저기, 그런 피투피 사이트 있잖아. 그런 데서 뭐, 어, 포인트 받으려면 어디 회원가입하고 그거 약간 그 느낌인데?
그치, 뭐, 인포마스터 이런 거에서, 음. 그, 뭐냐, 무료 가입하는 거 있고, 유료 회원 있고, 무료 하려면은 뭐, 옛날에 뭐 블로그에 막 홍보해갖고,
어. 어, 씨. 어이. 약용이 형님 약간 <laughs> 약판 느낌인데, 슬슬?
이거 약간, 어, 삼십 분에, 음.
어이구야. 어, 이건 야, 그래도 아니오가 일이야.
어, 그렇네.
어, 얘가 삼십이고.
이거는 돈이 되나 보네. 사, 일단 승인이 백 퍼센트.
아.
거절이 없어.
아, 대신 돈은 안 되고.
어, 돈은 영 점 이 달러?
어쨌든 한번 해봅시다, 우리.
얼마야?
아무튼 이걸로 그럼 한번 벌어봅시다. 어, 그대로.
영 점 일이 달러.
영 점 일이 달러면은 <laughs>
한, 한, 한 백삼십 원 정도 되겠네.
어?
백,
아, 아, 아,
백삼십 원 정도 되겠네.
아, 백삼십 원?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나, 나 좀 궁금한 게, 아니, 부업이 월 하루 삼십 분이잖아. 어? 맞잖아. 아니, 그러면은, 씨발, 하루 삼십 분을 했어?
어.
그러면은, 삼십 일을 하면은 몇 분이야? 구, 구백 분이지.
구백 분, 구백 분.
어, 그러면 구백을 육십으로 나눠봐. 그럼 열다섯 시간에 팔십을 벌어야 되잖아.
그치?
아, 그러면 기본적으로, 자, 잠깐만. 그러면은 팔십만 원 나누기 십오를 하면은, 그러면은, 아니, 잠깐만.
하루에
그거 뭐야, 이거?
팔십 나누기 삼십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아니지. 팔십 나누기 십오를 해야지 열다섯 시간이라는데.
아, 시급으로.
어.
음.
그러면은 한 시간에 시급이 어쨌든 오천 원. 야, 저 오천 원이 아니잖아.
오만 원이지.
오만 원이잖아.
<laughs>
야, 근데 이거, <laughs> 씨부레.
이걸로.
아니, 일단 이거 몇 분 걸리는지 해보자고.